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멋있는데? 와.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이십일일 맞겠지? 그리고 세 시 사십사 분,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강화도 건너기를 하는 날입니다. 만조 입수는 여섯 시, 만조는 여덟 시 십일 분, 십일 분? 십 분 정도인데 오늘 장거리를 해요. 그래서 어, 만조 때 물을 타고 올라가는 거를 한 두 시간 십 분? 두 시간 반 정도 하고, 그 다음 다시 또 내려오는 걸로 한 세 시간, 두 시간 반, 그래서 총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수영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에너지바도 챙기고, 그리고 아침부터 밥도 먹고 출발을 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되게 기다렸던 코스 수영인 만큼 되게 흥미로워요. 그래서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기다렸다고 해야 되나? 한 한 달 전부터 이거를 했던 거라 대장, 대장님도 이걸 위해서 되게 준비도 많이 해주셨고, 그래서 아주 기대되고 오늘 즐겁게 하고 오겠습니다.
시스템을 재시작합니다.
여기는 후포항입니다. 아, 지금 아직 물이 안 찼고요. 이쪽에서 입수를 할 계획입니다. 오늘 잔잔하고 오늘은 수트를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모르는 바다에서는 수트 입고 롱핀을 착용한다. 후포항 처음 와봅니다. 그리고 여기 배가 몇 대 있고, 오늘 금어기인데도 불구하고 조업을 한대요. 그래서 원래 계획하고 조금 다른 곳에서 입수를 하게 됐습니다. 함께 오신 일행분들 저쪽에 있고 같이 입수를 할 겁니다. 입수 준비할게요. 해무가 조금 꼈는데 저 위쪽 건평항 쪽으로 올라가서 함상공원까지 갈 예정이고, 배들이 자리를 잡으면 출발을 할 예정입니다. 이쪽도 처음인 곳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코스, 좋은 날 잡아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또 망가진 날이 됐습니다. 많이 이해해 주시고 오늘 끝나는 날까지 안전이 첫째고 그 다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영하다가 이제 머리가 날아가고. 더 투명한 것도 근데 이 회사에선 투명한 게 안 나와. 완전 클리어한 거. 어. 근데 올해같이 나 수영할 때는 좀 눈부시긴 하지. 그러니까. <laughs> 진짜 수영도 맑은 이렇게 맑은 나는 선글라스 안 끼고 이런 눈으로 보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 나이가 들어서 나 어렸을 때는 뭐 선글라스라는
출발했습니다. 다시 해가 떴고. 아, 이게 강화도의 조류인가? 여기 보기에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저만큼씩 다들 떠내려갔고, 원래는 저 함상공원인데 저 퇴역한 배를 보고 등대를 보고 가려고 했는데 그냥 여기를 보는 순간 저기까지 떠내려갔어요. 그래서 저 다리를 건너서 계속 떠내려가면 북으로 가는 겁니다, 이제. <laughs> 아무튼 이렇게 내려갈 때는 순조를 타고 내려가는데 이제 올라올 때 우리가 세 시간 어떻게 기다려. 아마 올라올 때는 역조류를 조금은 맞을 것 같습니다.
해경배도 있고, 해경배가 지나가면서 파도가 옵니다.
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아,
오, 온다 온다.
온다. 아, 야겠어, 야겠어.
오, 두번 찍고.
수요일날 파도 진짜 좋았어, 진짜. 근데 너무 초보자들이 와가지고
형님 되게 멋있는데? 오. <laughs> 오, 뒷배경. 어, 동영상이에요? <laughs> 와. 저쪽 섬을 향해 조류의 유속이 좀 줄어들긴 했지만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넘어갑니다. 잘못하면 이제 북으로 가는 거죠. 오씨, 나 왜 이렇게 얼굴이 이래. 장난 아닌데?
여기 지나오다가 그렇게 됐거든.
자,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자, 서바이벌. <laughs>
이십 킬로미터 찍어보자.
예, 화이팅!
화이팅! 어, 멋져요, 멋져. 빠름빠름.
갑자기 두 명이 나타나길래.
어디, 어느 바수팀이세요?
부산같이 바수팀이요.
후!
수영 많이 한 것처럼.
<laughs> 음성 다 들어갔어. 자, 이제 물이 살짝씩 바뀌고 있어요. 물의 방향이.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없어.
네, 우리 세윤 씨 팀 하나 만들어줘야 되겠다. <laughs> 아니 아니. 아마 팀 안 만들어질걸? <laughs> 저 맞춘 운동량 맞추려고.
저병으로 가.
좋네. 좋네.
물도 한 바퀴 돌아야 되겠고.
아, 저병으로 보내요. 저병, 저병으로 가면 되잖아.
아, no no.
근데 있지?
어디에요? 아, 아,
몰라.
그때 여기 파워레이드 얻어먹은데.
아, 아. 저기, 응, 낚시하던데.
예.
응.
그러니까 석모도 여기 왔으니까 석모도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예, 예. 어, 그럼요. 어, 정보도 좋습니다.
석모도에 석포리항이라고 있어. 석포리 선착장.
예.
우리 그때 간데 아니야? 저쪽에 하얀 건물 저 철탑 안테나 보이죠?
키큐바 사 먹은데? 모르죠. 일단 가봅시다.
어,
예.
철판이요?
철탑한테는 예.
철탑 안테나 하얀 빌딩 같은
지금 사진화가
예,
예.
건물 있고, 응?
콘도 같은데.
응, 맞아.
예.
콘도 같은데.
예, 예, 콘도 같은데 그 건물 뒤에 석포리 선착장이 있어요.
어, 해야. 응.
예.
거기서 가게 열었으면은 아이스크림 하나씩 사 먹고 갑니다.
예.
좋습니다.
카드 있나요?
카드 갖고 온 사람.
삼성페이 될 거예요. 제 거 핸드폰으로.
아, 핸드폰으로.
어, 안 될 수도 있어.
아, 이거 서울에서는 페이 잘 안 될걸요.
<laughs> 아,
송금 해주죠, 송금.
아, 아, 나 내가 챙긴다고 챙겼는데 혹시라도 안 갖고 왔으면.
저, 저도 전화기 왔으니까 가시죠. 예. 아, 저 전화기사 송금하면 돼요.
예.
가시죠.
오케이.
그럼 지금은 어디로 보고 찍고 어디로 처음에 한번 다 한번 뭉칠까요?
언니 달려요!
하나 찍어주셔야 돼요.
달리긴 내가 맨 꽁치로 가게 생겼는데 무슨 달려.
저 흰색 건물 보는 거 아니에요?
교각 세 번째 교각 보고 가세요.
예, 예.
하나, 둘, 셋. 예.
쟤 또 달리네. 이러면서 나보고 같이 가재. 아이, 참.
아, 젊은이 좋다.
멋지다.
Sai, non voglio che te ne vai. Ho visto tanto insieme a te. Sarebbe inutile. E non voglio cercarti Altrove, perché so chi sei. Sei quel mille due Fiat che è strapazzo di me. La luna, le stelle, la notte, la voce che se ne va. Le spiagge deserte, un bacio al sole.
이게 다 뻘이고요. 우, 이게 선착장도 뻘이야. 아, 여기 통과하기 너무 힘들었네. 아, 물살이 이렇게 휘말려 치면은 잘 읽어야 돼요, 물을. 저쪽으로 가면 정조로 쫙 해고 가는데 이쪽으로 빠지면 이제 저쪽에서 역조류 걸린다. 아, 그래서 선크림을 이렇게 발라놔가지고 오늘. <laughs> 아,
그런 바다수영을 즐기는 재미의 포인트가 달라집니다.
없어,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아, 천국이 따로 없네요. 내가 진짜 모래주머니를 달고 다니네. 아우.
그 밖에다 걸면 저항이 생길 텐데.
엄청난 엄청난.
진성아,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한 사람 펴볼까? 아이, 됐어.
저는 저는 안 하고. 살아야 됩니다. 힘남은 현.
아니, 그러면 그 부위를 다 안아줄 수도 있는 건데 뭐.
아니, 기차 끌기로 쭉.
우리 가방 들어주기처럼.
아이, 그러면 수영을 못하지. 저쪽으로 또 내려가 버리지. 인천공항 가서 주워 올라고. 사람은 죽지 않겠지. 조류를 못 돌잖아.
저 파란 건물 앞이 외포리 항이에요. 외포리 항이라 배가 올 수 있으니까.
여기 너무 티놓고 가지 마요. 여기 너무 티놓고 가지 마. 아, 좀 약간 무슨 보지 말고.
아, 그게 무슨 말이야? 진성아, 뭐라고?
지금 앞에 선수 페이스 낮추라고 지금 회유하고 있잖아, 회유.
아.
아니.
구름도 없고 다 저쪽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물에 거의 일주일에서 내내 살아 거의.
어.
진심으로.
이것 봐, 이것 봐. 오, 씨, 나 여기 말려 들어가면 죽는 거 아니야? 오, 오, 핑핑 돌아, 핑핑 돌아. 와, 씨, 바다가 저기도 말리는 거 봐. 우와, 씨, 도네. 조류가 밀려서 저 떠, 떠 올라가네, 저긴 또. 신기하네요. 와, 재밌는 게 지금 물, 물살이 이렇게 막 휘몰아치는데 수영을 안 해도 엄청 빠른 속도로 떠, 떠내려가.
건평항 방향으로 접안을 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이쪽으로 붙어서 가긴 가야 되는데 저기에서 못 나오냐? 유속이, 유속이 엄청 빠릅니다. 지금 보면 알다시피. 그리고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유속이 왔다 갔다 해요. 지금 컨트롤이 안 됩니다. 제자리에 서 있으려고 하는데 이거 보면 지금 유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수영하는 게 별 의미가 없어. 저기 멀리 일행, 일행들이 오긴 하는데 지금 너무 멀리 떠내려갔어. 내가 물을 타버렸어요. 그래서 따라 붙을 수가 없네. 아무튼 강화도 바다는 어, 뽀글뽀글 소리가 계속해서 바다 물속에서 난다는 사실과, 그리고 주변에 흙냄새 같은 게 많이 나요. 축사가 있나? 아무튼 그렇고, 어, 유속이 매우 빠르다. 그냥 육안으로도 엄청나게 이렇게 빨리 흐르는 게 보인다 입니다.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래는 기다리고 싶어도 지금으로서 할 수 있는 건 사이드로 붙는 방법밖에 없다는 거. 거의 한 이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차이가 나버렸습니다. 오씨, 생선이 튀는데. 그리고 오늘 또, 어, 물개도 봤어요. 이 강화 앞바다에는 물개가 살고 있다. 아씨, 일행이랑 떨어져서 좀 그런데 간신히 물 밖으로 나와서 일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봐봐, 유속이 이렇게 빠르니 어떻게 저기서 내가 발차기로 기다려. 엄청 빨라요 지금. 묵직하게 생각보다 유속이 빠르다. 그래서 이렇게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는 우습게 갈 것 같아요. 지금까지 수영한 거리가 십육 점 팔, 거의 십팔, 십칠 킬로미터? 네, 세 시간 사십 분 정도 했습니다. 아, 다시 한번 입수.
떨어졌는데
잘 쉬고 갑니다.
올라가네.
예, 바닥에 다 뻘이에요, 뻘.
Visto che te ne vai,
한번 출발하고.
ti dono un fiore giovane per farlo volar via. E non voglio cercarti altrove, perché ora so chi sei. Sei quel mille due Fiat che è strapazzo di me. La luna, le stelle, la notte, la voce che se ne va. Le spiagge deserte, un bacio al sole con te. Buio che gioca e spiega le ali su di me. Le nubi di bianco scorrendo, pensando a te.
아이고,
Non voglio che te ne vai.
일려 나왔어. 힘들어가지고. 그냥 일행들은 저쪽으로 나오고. 아, 강화도 조류 장난 아닌데?
근데 또 절로 나가면 근데 못 잡으면 그러니까 못 잡으면 저 밖으로 흘러가니까 좀 위험하긴 하지.
아까 그렇게 갔어요. 그러니까 안으로 붙었는데. 아니, 흘러가지고 않고 여기서 이, 이렇게 이렇게 와요.
어.
이렇게 와서 여기 뭐 여기서 내가 저기까지 갔는데 어.
그러니까 그
오 미터를 못 가죠.
아, 그래서 여기까지 흘러왔구나.
아, 붙이기를 붙지를 못한다고?
그래서 그냥 일로 나오라 그래서 일로 나왔어요.
잘했네.
뒤에 잘하신 것 같아요.
아유.
와, 여기 봐, 여기 와.
나도 안 되겠더라고.
조류 흐르는 거 봐.
오라고 난 내 옆으로 올라.
너무 무섭습니다. 이렇게 퇴수를 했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런 진짜 조류가
팔월 이십오일 여덟 시 오십삼 분 오늘 구봉도 갑니다. 이번 주 연이어 두 탕. 아, 근데 어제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좀 피곤하네요. 그래도 마라도 팀하고 이틀 연속 만납니다. 어, 여섯 시 삼십 분에 입수해서 여덟 시 십일 분 정도에 만조니까 좀 여유로울 것 같아요. 몸 풀고 재밌는 시간 보내고 오겠습니다.
어.
난 아니야. 난 아니야.
네?
떨리잖아. 맨날
뉴스에 나올 거야. 오늘, 오늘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 나올 거야.
I don't have to be perfect. You don't have to be fine. You see something in me. For me, it takes time. And I know I got feelings. I know you do too. So let's work on it. Gotta make things fit, 'cause I'm right here for you. No, I don't wanna be tough. I just wanna be here and fall into you. Don't wanna be seen. Nobody sees through me the way you do. And I cannot hide, 'cause you break me down and you ease my mind. My mind. I love waking up with you. Little moments like these. You ask me, do I wanna have kids around? I don't know what that's about, but I want what you want. All the oddities. I don't want picture perfect memories. I want your complicated, messy. No, I don't wanna be tough. I just wanna be here and fall into you. Don't wanna be seen. Nobody sees through me the way you do. And I cannot hide, 'cause you break me down and you ease my mind. My mind. This feels like deja vu. 'Cause love is a swear word, but not with you. Ah. No, I don't wanna be tough. I just wanna be here and fall into you. Don't wanna be seen. Nobody sees through me the way you do. And I cannot hide, 'cause you break me down and you ease my mind. My mind.